지금 아침 이른 시간 9시가 된 시간에 제가 밖에 잠깐 나왔습니다. 실은 오늘 제가 결혼기념일이라서 꽃을 좀 사러 가는 길입니다. 와이프가 쉬는 날이 많이 없어가지고 며칠 뒤에 제대로 된 식사라든지 그런 거는 하러 갈 거고요. 오늘 아침에는 깜짝 선물로 꽃다발을 좀 주려고 합니다. 처갓집 근처에, 지금 숙소가 어차피 처갓집 근처라서 꽃집이 있어서 거기서 꽃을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방문했던 곳인데 잘해주셔서 기념일, 저희 결혼기념일을 위한 꽃다발 좀 사겠습니다. 마디카. 네, 지금 주문했고요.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손님이 있어서 꽃다발 만드는데 한 3, 40분 걸린다고 해가지고 바로 옆에 이렇게 카페 아마존 있어가지고 음료수 한 잔 먹고 왔습니다. 태국에서는 주문하실 때 영어로 하셔도 크게 문제 안 되고요. 잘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겁 안 먹고 그냥 내가 아는 대로 얘기를 해보시고요. 정 안 되면은 이제 번역기 있으시면 웬만한 건 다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번역기 쓰는 요령이라고 한다면 바로 태국어로 바꾸면 좀 번역이 이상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요즘 AI 때문에 잘 되긴 하는데 그래도 좀 이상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거 우려되시는 분들은 영어로 먼저 번역을 하시고 영어를 태국어로 번역하시면 그나마 좀 정확하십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조금 마시고 조금 이따 꽃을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꽃을 찾아서 다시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 와이프가 좀 꽃 사는 걸 아까워해가지고 제가 너무 자주 해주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좀 아깝게 생각합니다. <laughs> 좋아하는데 제가 오히려 꽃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지금 숙소 앞이고요. 제가 수영장 한다고 얘기하고 나온 거라 가지고 문 앞에 수건이 걸려 있습니다. 네, 조용히 들어가 볼게요.
왜 깨 있어? <laughs> 응? Why wake up? 여보.
뭐라고? Who tell me go to swimming pool?
네, 수영하고 왔어요. 밖에서.
음.
<laughs>
음.
일어나. 왜 깨 있어? 응? Hey, I want surprise.
Surprise! I oh, why really big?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요. Thank you with me, Mary. <laughs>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laughs> 1주년 축하해.
Surprise.
네, 오랜만에 와이프 쉬는 날이라서 저희는 데이트하러 갑니다. 네, 기념일이라서 <laughs> 좀 좋은 데 갑니다. 좋은 데. 네, 저희 결혼기념일이 며칠 전이었는데 그때는 아시다시피 꽃만 선물해주고 오늘은 맛있는 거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점심때 좀 분위기 좋은 데서 먹고 저녁에는 친구들이랑 또 같이 기념하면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안녕. <laughs> 네, 저희가 가는 5호 레스토랑이 마하나콘 빌딩의 최상부에 있는데 요 앞에 레스토랑이 또 따로 있거든요. 거긴 줄 알고 들어갔다가 이제 안내받고 다시 왔습니다. 예, 간단하게 짐 검사만 하고 information 여보.
아, 네.
여기 올라가려면 위험할 수도 있어서 가방이나 짐, 큰 짐은 다 맡기고 올라가야 된다고 하거든요. 락커에다가 짐 맡겨놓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예, 예약을 했으면 이렇게 직원을 따라서 바로 가면 됩니다. 예, 또 할 게 많네요. <laughs> 예, 공항 검색이랑 뭐 맘먹습니다, 진짜. Stay here?
He said.
네, 일단 기다렸다가 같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 같은 것도 나오고요. 지금 올라가는 속도가 어마어마하죠. <laughs> 고속입니다. 귀가 먹먹하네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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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네, 곧 도착입니다. 그러니까
Can I have the reservation name?
네. 와. <laughs> Surprise. 진짜 고급지네요, 분위기. 아, view 정말 멋지네요. 위에 전망대도 엄청 멋있을 것 같은데, 아, 일단 음식 나오기 전에 안팎에서 view를 좀 찍었고요. 조금 더 한 번 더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엄청나네요. 에피타이저와 음료가 준비가 됐습니다. <laughs> 과카몰리랑 미니 옥수수, 그리고 히비스커스랑 파인애플 메인으로 된 음료까지 이제 먹어볼게요. 냠냠. <laughs> 네, 다음 메뉴가 나왔습니다.
นี่เป็น suckling pig ครับ เราเสิร์ฟคู่กับตัว red bean sauce แล้วก็คู่กับตัวตอร์ติยานะฮะ The way to enjoy same like a Mexican people, they start with the tortilla and then they spread with the red bean mole, like a bread and butter. After that, you cut the meat and roll like your own taco. Enjoy taco.
오케이. 진짜 플레이팅도 고급스럽네. 진짜 view 맛집입니다, view 맛집. 성공한 삶 뭐 이런 것 같네요. <laughs> We are success life. <laughs> 아니, <laughs> just one time. <laughs> 그냥 one time인데.
먹고 싶어.
네, 이제 먹겠습니다. 먹고 있어요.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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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냠냠냠냠. 네, 푸딩은 달콤하니 진짜 클래식한 푸딩 느낌이고요. 예, 샤베트 소르베가 굉장히 생각보다 맵습니다. 조금밖에 안 맵다고 하는데 <laughs> 매워요. 그래도 예쁘고 맛있고 그러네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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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제 다 먹었습니다. 여기가 멕시칸 음식이 주다 보니까 약간 향신료들 랑 이제 매운맛이 좀 다릅니다. 매운맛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 맛이 좀 다르고, 그리고 고수 같은 거는 어차피 태국에서 많이 먹지만 제가 고수를 못 먹기 때문에 <laughs> 그런 것 때문에 좀 남긴 것들이 있지, 분위기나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 멕시칸 좋아하시면은 진짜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view만 생각하고 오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여기 스카이워커나 전망대 한번 들렀다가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전망대는 또 얼마나 좋을지. 근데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laughs> 걱정입니다. Are you okay? You can walk the glass? 저는 못 걸을 것 같은데. 일단 조금만 쉬었다가 들러보겠습니다. 오, 네, 루프탑에 올라왔습니다. 오, 와, 사람 엄청 많네요. 여기 밤에 진짜 사람 많거든요. 저희가 바로 스카이워크입니다. 저기 어떻게 가. 계속 같이 가자고 말하는 와이프입니다. 어떡하죠? <laughs> 안 돼. 네, 일단 커버는 했고요. 근데 저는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여기 카메라 들고 들어가면, 카메라 핸드폰 들고 들어가면 안 돼서 지금 제가 밖에서 촬영을 하고 와이프가 먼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Phone and camera นะคะ Take photo from the outside only. You already can go.
이야,
Inside you can take camera with you, but not you inside.
와, 무섭지도 않은가? <laughs> 대단하네요, 우리 와이프. 아, 겁이 없습니다. 겁이 없으니까 나랑 결혼했지. 네, 사진 좀 찍어줄게요. 네, 용감무쌍한 와이프는
That's scary.
그러니까 안 무섭대요. 많은 사람들이. 전 절대 못 누워요. <laughs> 와이프가 날 버리고 갔어. 저 고소공포증 정말 심하거든요. Oh my god.
괜찮아요?
안 괜찮아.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진짜 무섭습니다.
미안해 나. 미안해 나. <laughs> 미안해.
아, 괜찮아. 좋아요?
좋아요.
음.
고맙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바라보는 view입니다. 좋다. 아, 네, 무섭고도 신나는 루프탑을 뒤로 하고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재미있어요?
아, 재미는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 <laughs> 와, 아까 레스토랑에서는 정말 편안했는데 다시 내려갑니다.
와.
BTS 촌농시역에서 내리면 마하나컨 빌딩이 바로 있습니다. 방콕에서는 주변에 역이 있으면 BTS나 MRT를 이용하는 게 교통체증에서 벗어나는 방법이죠. 저희는 이제 와이프 친구들과 만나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 네, 지금 저희는 이제 MRT Thailand Culture Center? 네, 역에서 내려가지고 네, 더 스트릿이라는 곳입니다. 더 스트릿. 라차다몰 옆에 더 스트릿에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름은 홍대라는데, 아, 저기 있네요. 네, 저희가 찾았습니다. 홍대 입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맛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쭈꾸미 볶음, 삼겹살, 잡채, 부대찌개 작은 거 이렇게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냠냠?
<laughs> 냠냠.
냠냠.
맛있게 먹겠습니다. 냠냠.
쌈쌈.
And garlic.
Garlic. อ๋อจิ้มกับ garlic.
เกาหลีเกาหลีเกาหลีเดี๋ยวเราสั่ง
And more one kimchi, but it's not usually just
อ่า
본맛, 본맛.
ขนาดนั้นกรรมการนั่งไม่เห็น
디저트까지 싹싹 비웠습니다. 오, 한국만큼 맛있습니다.
โชคดี
โชคดีว่าเขาไปทางตรง
잡채는 진짜 한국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ส่ง มาส่งมา
다음에 진짜 한식 먹고 싶으면 여기 올 것 같아요. 등대 있고.
มันกีฬาเกาหลี
이제 식사 끝내고 집으로 가야 되는데, 계산을 와이프 친구가 해줘 버려가지고, 다음에 더 맛있는 걸 제가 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한국에 오면 그때 또 대접을 해야겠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저희는 집으로 돌아갈 거고요. 오늘 하루 종일 고생했는 와이프랑 저는 집에 빨리 가서 <laughs> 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오늘 하루가 참 기네요. 자, 배도 부르고 피곤도 하고 내일도 일정이 있어가지고 저희는 이제 이걸 끝으로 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